일 번 몇십 곱하기 몇을 구해볼까요?
Cũng nhiều đúng không?
음, 아, 곱하는 수 또는 곱해지는 수가 열 배가 되면 곱도 열 배가 된다.
Cái cái ở đây anh thấy là số vàng của em là năm phẩy bảy triệu, thì à, nếu như mà à, mà cái lượng mà vàng ấy chiếm mười tám phần trăm trong số đấy là từ hai mươi tư đến bốn mươi lăm
음, 그래서 이십 곱하기 삼을 일 차적으로 수 모형으로 한번 보자.
thì là đấy là cái số văn phòng thì hoàn toàn có thể mình cái định hướng rất rõ
그러면 열 개, 십,
Anh thì anh nghĩ là như này, quan điểm anh là khi mà mình đã làm được ra một cái content ấy, thì mình làm luôn.
열 개 모형이, 열 개짜리 모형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를 세 번
Còn cái việc bán hàng thì nó cũng có ngang với cái làm content, nhưng mà mình nhưng mà làm được.
더한다.
Em sẽ rất là bản quyền thì em lo rồi, của đặc thù em lo
총 열 개 모형이 여섯 개가 있으니까 육십이 되지.
có gì mình không không đáng ngại.
이것은,
Ừ.
음, 이것은 이 곱하기 삼은 육인데 이십이 돼가지고 열 배가 되고 곱하기 삼은 육십이 되는 거지. 이것도 열 배가 되는 거지. 이렇게 할 수 있다. 음, 이 번 몇십 몇 곱하기 몇을 구해볼까요? 자, 첫째로는 바다 올림이 없는 거, 없는 두 자릿수
Cái đấy cơ cái đấy cơ sở hạ tầng ban đầu của em tính như nào?
곱하기 한 자릿수 하면, 음, 이십일 곱하기 삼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음, 수 모형으로 보면 여기에 세 번 더한다는 거지.
Ừ.
이렇게 있으면 세 번 더하면 열 개짜리 모형이 총 여섯 개가 있고 한 개짜리 모형이 세 개가 있으니까 육십삼이 된다.
Thì
또 다른 방법으로는
mười năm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볼게. 했을 때 이십, 아, 아니다. 이거를 이십과 이십일을 이십과 일로 나눌 수가 있다.
ngồi được lâu đúng không? Ừ.
이십과 일로 나누고 각각의 곱을 더한다.
Ừ.
이십 곱하기 삼은 이 곱하기 삼이 열 배니까 이 곱하기 삼은 육에 육, 열 배니까 육십이고 일 곱하기 삼은 삼이고 두 곱을 더하면 육십사.
Không còn cảm xúc nữa.
또 다른 방법으로는 세로셈을 할 수가 있는데 이십 곱하기 삼, 아, 이십일 곱하기 삼을 하면 일 곱하기 삼, 요거는 이제 일 곱하기 삼이고 또 하나는 이십 곱하기 삼을 하면 육, 육십 해서 육십 더하기 삼이 육십삼이고, 요 뒤에 영은 생략하고 십이 자리에 육을 적어줘도 괜찮다.
Một tiếng đủ đâu. Nhưng em một hồi không gọi được không đủ một tiếng là căng đấy. Ừ. Điều hòa nữa. Trong này còn hơi nóng ăn lắm.
음. 두 번째, 십이 자리에서 받아올림이 있는
Ừ.
두 자릿수
Ừ.
곱하기 한 자릿수 육십일 곱하기
Ừ.
이를 해보면 이게 수모형으로 먼저 해보자. 그러면
Ừ. Ngọt hơn.
둘, 넷, 다섯, 여섯, 십모형이 여섯 개가 있고 일모형이 한 개가 있는데 이걸 한 번 더 한다. 한 개 더 더한다 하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모형 한 개 생겨. 그럼 십모형이 총 열두 개가 있다. 십모형 열 개는 백모형 하나와 바꿀 수 있는 거다.
Thế trước khi em về đây thì em làm gì?
그러면 백모형이 한 개가 생기고 십모형이 열두 개에서 열 개가 없어지니까 열 개, 두 개만 있고 일모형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지.
À, ừ. Hả?
그래서 총 보면 백이십이다 이렇게 할 수 있지.
Cái chỗ anh đi béo béo nhỉ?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육십을 일을 육십과 일로 나눠서 계산을 할 수 있다.
Anh đi
육십 곱하기 이와 일 곱하기 이를 하는데 육 곱하기 이는 십이고 십이에 영을 갖다 붙이면 백이십이 된다.
em cây á?
일 곱하기 이는 이고 백이십과 백이십이를 더하면 백이십이가 된다.
Trước anh ở đây là có cái phim mấy to béo nhỉ? Ừ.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보면
Đúng rồi.
음, 일 곱하기 이는 이고 육십 곱하기 이는 아, 이게 백이십이 된다. 그래서 이 백이십이가 되는 것이요. 음, 한 번에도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육십일, 아, 이건 나중에 계산해. 음, 삼 번 일의 자리에서 받아올림이 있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이십칠 곱하기 삼을 한다 하면 이걸 이십 곱하기 이십칠을 이십과 칠로 나눠서
Phải làm hết về những cái này rồi đúng không? Nhưng mà em bây giờ là có đường cả công việc hiện tại à hay là hay là chỉ riêng có mảng này thôi? À, riêng mảng này thôi gì?
각각 곱한 후 그 값을 더한다. 이십일 하면 일. 세로셈을 하면 이십칠 곱하기 삼을 하면 칠, 칠 곱하기 삼은 이십일이고
Ừ. Ừ. Ví dụ là cái, cái như này.
이십 곱하기 삼은 육십이고 뒤에 영은 생략할 수 있고 더하면 팔십일이다.
Ừ.
이걸 한 번에 계산도 할 수 있는데 이십칠 곱하기 삼을 계산을 하면 칠, 삼, 이십일이라서 이십일에 일을 그대로 일의 자리에 적고
Học online không, anh anh cái mảng
이십, 이십일에 이를 십의 자리 이를 십의 자리에 작게 올려준다.
anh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은 육이니까 십의 자리에 육, 십의 자리 육에 이를 더해서 팔을 적어준다.
ừ. Ừ.
팔을 적어준다.
Ừ.
이렇게 하면 한 번에 계산할 수 있다.
Thế à?
사 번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에서
Ừ.
바다올림 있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Ừ.
이렇게 하면 음, 칠십팔 곱하기 오 이런 걸 세로셈을 해보자.
Em cho anh số của em đi.
팔 곱하기 오는 사십이니까 일의 자리에 영, 사는 십의 자리에 올려주고 칠, 오 하면 삼십오니까 삼십오에서 사를 더하면 삼십구 해서 삼백구십 이렇게 할 수 있다.
Sáu bảy không.